아따, 썸네일에서도 오지 말라 했는데 에이치엠엠 물린 흑우 왔는가? 주꿈띠 주꿈띠 안돼. 뭐가 안되겠어. 나 됐어. 대장들이 있으면 뭐해? 어? 희준증은 어디 갔어? 어, 희준증 왔어? 그래, 즐거웠다. 희준증 오늘 한 마이너스 얼마니? 한 마이너스 십억 됐니? 그래, 다 내가 팔지 말라고 했던 내 죄다. 갈 땐 가더라도 담배 한 대쯤은 괜찮잖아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신줄 놓은 주꾸미입니다. 네, 정신줄 놨고요. 뭐 누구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큰 하락 아니잖니? 큰 하락은 아닙니다만 정말 지치는 순간입니다. 주꾸미의 게이지가 지금 원래 어제만 해도 여기까지였는데요. 네, 밀려났어요. 이제 마이너스입니다. 뭐 에이치엠엠 뉴스 나왔습니다. 이번 달에만 아홉 척의 이제 임시선박을 투입했대요. 임시선박에 대해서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매출에 크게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. 기업 이미지만 좋아지는 건데요. 기업 이미지 좋아 뭐합니까? 돈을 안 줍니까? 우리한테 돈을 안 주잖아요. 기업 이미지. 아무튼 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에이치엠엠 직원분들 밤 아홉 시까지 야근도 하시고요. 막 정말 정신없이 하고 계신데 잘 안 되네요. 사실 방금 말씀드린 뭐 그런 식상한 내용을 제외하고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, 전해드릴 소식은 딱히 있지 않습니다. 그나마 뭐 괜찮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다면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거 다 어, 넘겨받은 자료인데 에이치엠엠은 경영 안정화를 위해서 경영관리 기간을 연장하고 공사가 내년부터는 단독 관리하기로 했다. 이 공사가 누구냐? 해진공입니다. 해진공. 지금 아시다시피 산업은행도 껴있죠. 산업은행에 빠진다는 소리인가? 이거 빠진다고 그러면 호재 아닌가? 뭐 아무튼 이건 뭐 뉴스 기사인 것 같아서 뭐 딱히 크게 영향 없을 것 같긴 한데요. 뭐 내년에 이렇게 된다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죠. 왜냐면 산업은행이 어쨌든 약간 압박? 압박을 주진 않았을 수도 있어 사실. 근데 아무튼 돈 빌려준 놈이 이놈이잖아. 어떻게든 이런 얘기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내년 말에는 회사채 뭐 신용 등급도 비비에서 비비비로 뭐 상승한대요. 어, 상승한대요. 뭐 너무 먼 미래죠. 너무 먼 미래요. 이건 오히려 영구, 아니지, 영구채는 좀 딴 얘기 아니야. 영구채보다 더 뒤에 있는 거지. 영구채가 삼월이니까. 아무튼 여러분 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이러거나 저러거나 지금 당장 에이치엠엠한테 활력을 줄 수 있을 무언가가 없어요. 물론 누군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삼 분기 매출이요. 주꾸미도 이젠 동의해요. 딱히 뭐가 없거든요. 삼 분기 매출 때문에 이제 분명히 또 시세를 주기 시작하면 충분히 줄 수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끊임없이 떨어지니까 주꾸미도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많이 힘들어지는 요즘입니다.
알에스아이를 한번 쳐보면은 이제 오십 이하, 이하로 완전히 떨어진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, 뭐 이거는 아직 유의미한 움직임 같은 거, 뭐 신호 같은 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씨씨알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? 예, 이제 드디어 이제 과매도 구간에 이제 오고 있고 한데요. 과매도 구간에 다시 오면은 이제 우물 파겠죠. 우물 파다 보면은 분명하게 이 파란색 이 선이 그어질 거예요. 우리는 그때를 맥점으로 잡자고 하는 거였죠. 아니면은 뭐 여기 맨날 말했던 요 자리 한 삼만 육천, 아, 어떻게 잡아야 될까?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에 만약 여기 오잖아요. 그럼 한번 깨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러니까 윗꼬리를, 그러니까 밑꼬리를 달지언정 깨고, 그건 맥점이 어디에 될 수 있는 거겠어요? 어, 이거 깼을 때. 이해되죠? 한 이게 삼만 칠천 원 선이었던 걸로 기억해요. 삼만 칠천 원. 정말 말 그대로 삼만 칠천 원이요. 삼만 칠천 원을 깨고 좀 떨어질 때 그때 한번 맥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, 일단 뭐 와야죠. 그때가. 어, 올 것 같긴 해. 뭐 이 추세 뭐 이거 바뀌지도 않는데 올 수도 있겠죠. 제일 처음에 뭐 종목별 투자자는 보다시피 개미들이 정말 훌륭하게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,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? 개미들만 사고 있죠. 우리가 이거 언제랑 비교하면 돼요? 예, 오월 이십팔일 날 그때로 돌아가 보면 되겠죠. 여기입니다. 떨어질 동안 개미들 오지게 사던 이때, 예? 잠깐 팔고도 오지게 살던 이때 주가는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잘 보자고요. 오만 원에서 스타트해서 계속 떨어졌죠. 그러다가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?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다. 이렇게 되지. 봐봐. 계속 떨어지다가 한번 양매수 들어왔을 때는 반등. 꽤 큰 반등이지, 이 정도면. 이거 꽤 커. 그리고 나서 또 개인들이 사니까, 아, 이땐 좀 애매하나? 아무튼 이렇게 개인들이 연속적으로 살고 있다가 사고 있다가 누가 들어왔을 때 쌍끌이로 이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왔을 때 반등을 크게 줬다라는 과거 선례가 있습니다. 이때 오만 원에서부터 사만 이천 원 정도까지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십칠, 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죠. 반등을 줬고, 근데 분명히 말하지만 이때는 뭐가 있었어요? 파업 이슈가 있었죠. 파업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쭉 이렇게 안 좋았던 흐름이 나왔다고 난 생각이 드는 건데, 어쨌든 지금 이때도 있네. 이때도 개인들이 계속 샀더니 이때는 조금 다르구나. 어쨌든 그 두 가지 주체 중에서 하나라도 들어오면은 좀 나아지네. 이해되지? 그러니까 어쨌든 얘네가 쌍끌이 매도를 때릴 동안에는 어떻게 된다? 어떻게 된다? 응, 안 좋게 된다. 즉 앞으로 이게 뭐 바로 내일 반 당장 바뀔지는 알 수가 없겠지만 지금 계속 이런 수급이 나오는 한 아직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시간을 다니까는 말해 뭐합니까? 의미 없어요. 볼 필요 없습니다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면 어 공매도 오지게 쳤네. 근데 이게 되게 재밌다니까. 공매도를 그럼 이유로 잡는다면 하락의 원인을 오로지 공매도에게 전가를 하겠다면 말이 안 되지. 말이 안 되지. 그러면 이거 왜곡이 생기지. 무슨 말이야? 매수세가 너무 강하다는 소리지. 이해돼? 매수세가 너무 강하는 왜? 지금 십칠 퍼센트 지금 수량으로 얼만큼 때린 거야?
이만큼 때렸는데 어떻게 된 거야? 많이 안 떨어진 거지. 그러니까 이때는 덜 때렸는데 더 많이 떨어졌잖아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거 공매도로만 이유를 잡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. 자, 그러면 사람들은 궁금할 겁니다. 주꿈아 알겠어. 네 슬픈 거 알겠고 힘들어 죽는 거 알겠는데 그래서 어쩌라고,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주꿈아. 예, 주꿈이 말씀드릴게요. 주꿈이요 계속 떨어질 것 같아요. 아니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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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일은 솔직히 모르겠어. 오케이, 콜. 솔직히 내일은 모르겠어. 알겠지? 내일은 모르겠어. 왜냐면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. 이게 기준봉을 잡기가 좀 애매하거든. 기준봉도 안 나와 있거든. 여기서 분봉상으로 보더라도 그냥 다 애매해. 다 애매해. 할아버지 집 샀나? <laughs> 다 개소리였고요. 또 여러분, 주꿈이 이제 그 신세계 찍으러 갈 거니까 즐거웠어요 그동안. 어, 갈 땐 가더라도 담배 한 대 피우고 갈게. 어. 아무튼 에이치엠엠 네, 정말 절망적이지만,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정말 많은 걸 공부했을 때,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움직임이 이상하다, 충분히 이상하다라고 생각은 들 수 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주식시장이 참 우리 생각만큼 깨끗한 곳이 아니다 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 같은데, 아직 좀 더 길게 봐야 되겠죠? 길게 봤을 때 부디 우리가 생각했던 그 믿음이 올바른 해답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나 조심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빠이빠이.